You'll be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fall. It's like my laces untied, got me tripping right into your arms, your arms. Headed straight down through the night, clouds soar as my heart pounds. 10,000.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나예요. 제가 이따 친구랑 약속이 있거든요. 준비하는 김에 get ready를 한번 찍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새로운 메이크업 영상으로 오랜만에 돌아와 봤는데요. 요즘 저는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게 좀 오랫동안 뽀송뽀송한 느낌이 지속되는 립이나 cheek에 포인트를 줘서 좀 생기 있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또 요즘 보면 아이돌 분들이 굉장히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수채화처럼 이렇게 탁 퍼지는 블러셔, 컬러감 있는 그런 느낌의 룩을 많이 하셔가지고 살짝 참고를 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그럼 일단 생얼로 돌아가 봅시다. 너무 놀라진 마시고요. 보시다시피 백탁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피부에 트러블이 조금 올라와 있어가지고 먼저 한번 가려주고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전 다크서클이 너무 많아서 다크서클을 좀 가려주고, 한 번 생긴 다크서클은 진짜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잠깐 내버려 둘게요. 흡수가 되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거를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된 것 같은데 한번 손가락으로 그냥 해줄게요. 저 컨실러 바를 때는 그냥 손으로 해요. 손의 열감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잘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거의 데일리템. 되게 수분감이 가득해서 되게 촉촉한 피부 표현이 잘 되거든요. 조금만 발라도 돼요. 이 정도? 얇게 이렇게 한 번씩 쓱. 여기 남은 걸로 한 번 더 제대로 커버가 안 된 부분들을 조금 해줄게요. 여기 눈 밑부분. 절대 이렇게 밀면서 바르시면 안 되고 그냥 무조건 귀찮더라도 이렇게 살짝 살짝 두들겨주세요. 여기 눈가 밑부분에 잡티가 좀 있는 편이라 이거를 조금 커버해줄게요. 립밤을 발라주고 있을게요. 이 제품을 써볼 건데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스파츌라로 살짝 떠가지고 좀 잔뜩 발라줄게요.
여러분 요아정 좋아하시나요? 저 요아정 진짜 좋아하는데 전 항상 그래놀라랑 그 코코넛 청크 올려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블루베리랑. 비싸지만 용서가 되는 맛이긴 해. 요거는 데이지크의 소프트 코튼 파우더. 며칠 전에 데이지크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틴트 세트랑 요거는 lip and cheek? 파우더는 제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뽀송하게 마무리해준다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메이크업이 잘 뜨는 코나 이런 부분에다가 살짝 해주시면 좋아요. 요거는 데이지크의 Glow Cheek Sweet Sakura 컬러인데요. 차가운 채도가 낮은 핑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쿨톤이신 분들한테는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이게 노란기도 되게 잘 잡아주고 요즘 여기 살짝 눈 밑에 깔아줄게요. 바로 진한 컬러를 올리면 진짜 이상해 보일 수 있거든요. 자, 어디 아픈 사람 같을 수 있어요. 여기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웃었을 때 살짝 여기 광대 올라오는 이 부분까지만 쉐딩으로 넘어가 볼게요. 쉐딩은 요거 쓸 거예요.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콧대. 제가 원래 코가 좀 둥글다 보니까 코 쉐딩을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그게 코를 더 부각시키더라고요. 그냥 살짝만 자연스럽게 냅두는 게 오히려 풀어줄게요. 여기 눈썹이랑 이 경계를 풀어줄 건데 눈 안쪽까지 이렇게 블렌딩을 잘 해줍니다. 조금 더 큰 브러쉬, 요거 대왕 브러쉬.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에뛰드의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저는 1호 다크 브라운 쓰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제가 눈썹이 지금 되게 얇은데 이거를 좀 채워줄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얇지 않았거든요. 원래는 진짜 눈썹이 진하고 두꺼웠어요. 이 얘기 전에도 했던 것 같긴 한데 계속 눈썹을 다듬게 되어서 이 지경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지금은 얌전히 기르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포인트, 여기 꼬리 길게 빼줄 거예요. 짧으면 좀 옹졸해 보이거든요, 눈썹이. 쿨해 보이게 뒤로 쓱 빼줍니다. 브러쉬 부분으로 이거를 좀 풀어줄게요. 요거는 또 데이지크인데요. 요번에 보내주신 팔레트인데 하늘색 이런 좀 소화하기 어려운 컬러들도 있어요. 이런 핑크 컬러들 위주로 좀 사용을 해줄게요.
살짝만 여기 눈 뒷부분에 음영을 넣어주고 위에랑 이렇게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삼각 좀 채워줄 건데 요거 두 컬러를 살짝 섞어서 꼬리는 정말 조금 그냥 이어진다는 느낌으로만 빼주고 애교살이 없으면 조금 허전해 보이는 그런 게 있죠? 웃었을 때 이렇게 생기는, 볼록하게 생기는 부분 있잖아요. 좀 웃긴데. 여기 뒷부분을 위주로 그려주시면 좀 자연스러워요. 앞에부터 그리면 절대 안 되고 여기 뒷부분을. 요것도 많이 써요. 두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앞에는 애교살 하이라이터 느낌으로 그릴 수 있는 거고 뒷부분은 이런 브라운 베이지 컬러예요. 애교살 그리기에 되게 좋습니다. 이것도. 섀도우는 된 것 같습니다. 좀 안 입은 것 같지만 입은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뷰러를 해줄 건데 저는 평소에 속눈썹을 자주 안 붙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냥 뷰러만 열심히 해줄게요. 그리고 사실 속눈썹까지 붙여버리면 너무 꾸꾸꾸 느낌이잖아요. 너무 각 잡고 어디 꾸민 느낌이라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좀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꾸안꾸. 물론 꾸긴 한데 그렇게까지 빡센 꾸는 아니어야 한다. 이렇게 뷰러를 하는데 저는 뷰러를 이렇게 찝잖아요. 속눈썹을 잡고 이걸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잡고 위로 좀 이렇게 꺾어서 C컬로 말아주세요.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잡고 앞으로 나오면서 꺾기. 마스카라는 요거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저는 1호 블랙을 써줄 거예요.
거의 다 되긴 했는데 블러셔를 제대로 한번 발라줄게요. 벼르고 있었던 이 lip and cheek를 꺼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중에 어떤 컬러를 쓸까 조금 고민이 되는데 뭔가 오늘 메이크업에는 요거 아니면 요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요 둘 중 하나? 조금 더 컬러감이 있는 얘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하트 하트. 제가 요즘 슈가슈가룬 아시나요? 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봤거든요, 슈가슈가룬. 오랜만에 이렇게 몇 년 뒤에 다 커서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다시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 나오는 하트 같은 느낌이에요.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것 같아. 하트를 이렇게 열면 미니 브러쉬가 또 들어있어요. 요즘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그런 trendy한 under eye 블러셔 팁이 있는데 반대 손을 대시면 여기 남는 이 삼각형 부분이 있잖아요. 눈 밑에? 이 부분에다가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좀 조절을 해서 바르시면 나중에 대충 어디에다가 발라야 되는지 감이 와요. 또 중안부 우리는 짧아 보여야 하니까 코도 진짜 조금만 해야 돼요. 코 많이 하면 정말 삐에로 되는 거 아시죠? 이제 하이라이터랑 립만 바르면 끝입니다. 하이라이터를 들고 와볼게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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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요거를 써줄게요. 이게 해외 제품인데 liquid highlighter입니다. 연보라 펄 같은 느낌이에요. 얘는 실물로 봤을 때 진짜 영롱하고 보시다시피 발색이 엄청 진하니까 한 번에 조금씩만 바르거든요. 정말. 그냥 콧대 부분도 이렇게 살짝, 그리고 여기 눈썹 바로 아래 부분 립밤 발라놓은 거를 좀 지워주고 컨실러를 살짝 묻혀준 다음에 잠시 아파 보일 수 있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 사용해 볼 건데 애교살 메이커지만 저는 lip liner로도 많이 씁니다. 적당히 욕심을 부려야 돼. 너무 많이 하면 벌한테 쏘인 사람 같을 수 있어. 이 정도? 이 정도만 해주고 브러쉬를 사용해서 입술 라인을 잘 풀어줄게요. 베이스 lip으로는 틴트 중 하나를 사용할 건데 컬러가 진짜 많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 좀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이거는 파파야 밀크, 이거는 피치 푸딩.
이대로만 둬도 사실 컬러가 너무 예쁘지만 수채화 메이크업이니까 아무래도 컬러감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머리만 살짝 손을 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오늘의 메이크업이 완성되었는데요. 요즘같이 더운 여름 날씨에 어울릴 만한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조금 그런 느낌이 나왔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이렇게 블러셔나 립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서 평소에도 되게 자주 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인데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내려놓고 립이나 치크에다가 포인트를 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썸남을 만나러 간다거나 데이트가 있다 그러면 굉장히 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컬러감이 생기가 있다 보니까 좀 반응이 괜찮지 않을까 자부해 봅니다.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Adiós!